혹시 요즘 마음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무겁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? 하는 생각에 잠긴 적 있으신가요? 하지만 기억하세요. 그 파도는 언젠가 잔잔해지고 험난한 길에도 끝은 있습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이 힘들 때마다 꺼내볼 수 있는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 당신 안에 숨겨진 단단한 힘을 일깨워 드릴 거예요. 첫 번째는 바로 모든 경험은 소중한 자산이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참 많은 시간을 살아왔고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. 힘들었던 기억조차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들었을 거예요. 여러분의 경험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며 앞으로의 삶을 헤쳐나갈 가장 큰 힘이 될 겁니다. 두 번째는 잠시 멈춰서서 나를 돌보는 시간을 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살아오면서 나 자신을 돌보는 일을 소홀히 하기도 합니다. 힘들다는 것은 잠시 쉬어가라는 신호일 수 있어요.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. 나를 채워야 다시 살아갈 힘이 생기니까요. 괜찮아요. 잠시 쉬어가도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. 살다 보면 고독하다고 느낄 때도 있지만 우리 주변에는 언제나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주변에 힘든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. 혼자서 모든 짐을 지려 하지 마세요. 당신은 사랑받고 있으며 언제나 곁에 기댈 어깨가 있음을 기억하세요. 여러분, 삶이 힘들 때 이 세 가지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. 여러분은 이미 수많은 파도를 넘어온 강인한 존재이며 잠시 쉬어가도 괜찮고 무엇보다 혼자가 아님을요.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따뜻함과 용기를 전해주었기를 바랍니다. 당신의 모든 순간을 응원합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상세 영상 정보는 댓글을 참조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